중요한 요건이 있다면 바로 정원입니다.
정원.
옛날 조선시대 때는 멋들어진 정원이 있어야지 좋은 집의 조건이었습니다. 그걸 좀 극단적으로 추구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의 집이 재미있는 게 그 새벽녘이나 그럴 때쯤에 안개가 짜하게 끼면은 그냥 무릉도원이 따로 없다는 거예요. 복숭아나무 사이에. 그러니까 그게 너무너무 아름답고 여길 갔다 온 사람이 전부 감탄을 했다.
음.
정약용이 아들들한테 편지를 보내요. 공부 좀 하자. 학자는 될 수 있다.
음.
공부해라 했는데 잘 안 하고요.
음.
네.
큰아들은 아버지의 뒤통수를 세게 때리면서 아버지의 뜻을 저버립니다.
어.
의사가 됐어요.
인문학적 시선으로 보는 부동산 이야기, 부동산 인문학, 우리는 투기의 민족입니다를 쓰신 역사 커뮤니케이터 이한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작가님을 모르시는 처음 접하시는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음, 소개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역사로 밥을 벌어먹고 살기 위해서 굉장히 애쓰고 있는 역사 커뮤니케이터 이한입니다.
음.
말씀드렸듯이 저는 역사학은 전공을 살리기가 몹시 힘들기 때문에 제가 역사학을 전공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 부모님도 다 말리고 그 다음에 학위를 받겠다고 할 때 선배님들도 전부 말리셨어요. 그만둬라. 발 뿜는다. 늘 생각하지만 그때 왜 더 강하게 말려주지 않으셨는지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지만 그래도 그때 포기하지 않은 덕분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역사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무척 감사합니다.
자, 제 질문을 좀 하나 드릴게요. 어, 조선시대 양반들은 글을 읽고 백성들은 농사만 짓고 살았을 것 같은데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굉장히 놀랍고 충격적입니다. 어떻게 이런 신박한 주제로 어, 책을 쓰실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요?
그게 말이죠. 역사라는 게 결국은 지금이 아니라 옛날에 살았던 사람들 얘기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우리랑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네.
다 잘 살고 싶어하고 맛있는 거 먹고 싶어하고 또 남들보다 더 잘 살고 싶어하고 그런 욕심들이 있고, 근데 그 욕심을 실현하는데 굉장히 많은 좌절과 실패와 고통이 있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이제 역사책을 읽다가 여러 개 발견하게 돼서 기억하고 있다가 음. 편집자님한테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다.
음.
그래서 편집자님이 어 이거 재밌겠다.
음.
책으로 써보자. 그래서 거기서 의기투합해서 그 나온 결과물이 바로 이 책입니다.
아, 지금도 사람들은 서울로 보내고 뭐 말은 제주도 보내라 이런 말이 있듯이 그 서울 안에 살면 부의 상징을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예.
조선시대에는 이 한양이 지금 서울이잖아요. 그때는 그 어떤 의미를 가졌을까요? 한양에 산다는 것은?
아까 그 말씀하신 것 중에 사람은 서울로 보내고 말은 제주도로 보내라.
음, 음, 음,
그게 굉장히 연원이 오래된 말입니다.
음,
오성 이항복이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말이 연원을 잘 따져보면은 사람은 예절을 가르치기 위해서 서울로 보내는 뜻이었습니다만 이게 후대로 갈수록 다른 뜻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음, 음,
조선시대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물론 서울에 집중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조선시대 때의 서울은 더 좁았어요. 사대문안. 지금 우리가 지도를 펼쳐봐도 알 정도로 굉장히 좁은 그 공간만이 서울이었고, 그래서 그 사대문안을 일컫는 특별한 용어가 바로 문안이었습니다. 문의 안쪽.
음, 어, 문안.
그러니까 예, 당연히 그곳은 왕이 살고 있었고 온갖 고관대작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땅값도 비쌌고 보통 사람들은 살 수 없는 가장 비싸고 가장 번잡한 공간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거기서 사는 거는 굉장히 잘 나간다는 뜻이었죠. 근데 이게 일제시대에 가면서 성벽도 다 허물어지고 그 문 자체도 이제 유명무실하게 된 문들이 많았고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여전히 사대문은 해가 뜨고 지는 거에 따라 열리고 닫히고 그걸 함부로 드나들 수 있는 것이 금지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곳이었죠.
네. 네. 통행도 엄격히 어, 통제를 하고 어느 정도 그런 부분이 있었군요.
예. 유일하게 밤놀이 할 때 경을 대버리면 그때만 풀어줬었고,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술 마시고 통금 깨고 다니다가 잡혀서 혼나는 사람들 많았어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조선시대에 흔히 말하는 인서울, 인한양, 지금으로 치면 서울 사대문 안에 종로구, 중구, 그리고 용산구의 일부를 이 포함하는 작은 땅이잖아요. 그 당시에 집값은 어, 지금의 물가로 치면은 어, 평당 얼마 정도나 될까요?
그게 지금 완벽하게 통용하기 어려운 게, 왜냐하면 조선시대 때는 물가가 오락가락합니다. 이를테면 임진왜란이나 전쟁 때는 물가가 말도 안 못하는 수준이고,
음,
네.
또 조선 전기하고 후기하고 다르고, 또 이제 무엇보다도 그 토지에 대한 개념이 지금과 조선시대 때가 꽤 다릅니다. 지금은 아까 얘기한 평당으로 따지는데 조선시대 때 집의 규모를 따진 건 칸이에요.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구십구 칸. 왜냐하면 왕만이 백 칸에만 살 수 있고 양반들은 구십구 칸에서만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지었다 하지만 그게 또 살제, 실제로는 아니었고요. 게다가 또 방, 집의 개념이란 것도 우리는 보통 이제 아우 집이면 몇 칸, 뭐 이제 욕실 하나 뭐 그런 식으로 개념이 잡히지만 조선시대 때 사람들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은 지금보다도 작은 방 한 칸에 온 가족들이 모여 살기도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대충 가늠을 하자면 조선시대의 십일 대 왕인 중종의 경우에는 그 사람이 이제 그 자신의 아들인 인종의 부인, 그러니까 며느리를 들였는데요. 이 며느리가 집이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인성왕후 박씨라고 하거든요.
음,
여전히 집은 가난하고 며느리 어머니가 셋집을 전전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중종이 얘기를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새집 사는 거하고 좀 그렇다. 집을 좀 살 수 있게 하자라고 해서 내려주는 게 면포 오십 동입니다.
음, 음,
조선시대 때 면화는 굉장히 비쌌습니다. 이게 또 얼마를 따지냐면 좀 어렵긴 한데 대략 한 십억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은 지금의 개념에 적절할 것 같고요. 바꿔서 말하면은 조선시대 때 그 정도의 돈이 있어야 남부럽지 않은 자가를 마련할 수 있었다는 뜻이겠죠. 태자빈의 어머니가 어떤 집을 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정말 비싼 집은 천정부지로 올라가거든요.
예,
실제로는 비싸고 큰 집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삼백팔십여 칸에 이만 양에 달하는 집이 있기도 하고 나중에 나오시면 오백삼십 칸의 집이 있기도 하고 요즘에 펜트하우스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어마어마한 단지가 있었습니다.
음, 음, 어머머머, 음. 제가 백 칸짜리 집은 자주 봤는데 삼백팔십 칸, 오백 칸 이런 건 못 봤어요.
예.
있긴 있구나.
왜냐하면, 왜냐하면 지금은 다 허물어졌으니까요. 왜냐하면 그렇게 큰 집을 보통 그렇게 오래 영위하지 못합니다.
음, 예, 예,
예, 김종직이라고 해요. 조선시대 때 성종 때 남긴 사람이 글을 보면은 몇백 칸이 넘는 집을 가지고 떵떵거리고 살다가 이 사람이 탁 죽고 나서 그 가세가 기울게 되면서 그 으리으리하던 집이 다 폐허가 됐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또 아주 길게 시로 적었어요. 그거 보고 권력이란 건 한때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요즘 사실 우리 부동산 시장에 어떤 뭐 사고 파는 투자자들의 어떤 그 유행이 신축 좋아해요.
음. 예.
이 조선시대에는 이 주택에 대한 신축의 선호도가 있었는지, 보통의 사람들이 좋아했던 집의 유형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그 모든 사람이 그러하듯이 개인의 선호도가 있습니다. 내가 나는 이런 집이 좋다.
음,
나는 이런 집을 선호한다. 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조선 사람들이 우리나라 지금 현재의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가 나는 중요한 요건이 있다면 바로 정원입니다.
정원.
옛날 조선시대 때는 멋들어진 정원이 있어야지 좋은 집의 조건이었습니다.
음,
그걸 좀 극단적으로 추구한 사람이 바로 세종대왕의 세 번째 아들인 안평대군인데요.
음,
이 안평대군은 정치적인 부침이 있었지만 굉장히 유명한 명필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소양이 깊어서 소설의 주-, 중요한 인물로 나오기도 하는데 이 사람의 집이 재미있는 게 무계정사라고 해서 지금 종로구 부암동에 있었던 집이거든요.
음, 음.
예, 지금은 다 없어지고 터만 있습니다만 이 집은 바로 그 정원의 아름다움 위해서 그 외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한 집이었습니다.
부암동. 음,
교통의 편리함이라든가 뭐라든가 그런 거 다 걸고 그저 아름다운 정원을 가꾼 그런 집이었어요.
음, 어, 음,
이 집에 임장을 다녀온 사람이 있습니다.
음,
바로 그 사육신의 한 사람이었던 이계거든요.
아, 예. 네.
왜냐하면 안평대군은 그 사육신과 집현전 사람들과 친하게 지냈으니까
그렇죠.
음,
그 집이 이름이 무계정사였습니다.
음,
거길 갔다 오고 길게 시를 적은 게 있어요.
음,
그 시를 보면 아주 긴데 아주 대단해요. 복숭아 나무 수백 그루, 그리고 대나무 수백 그루,
음,
음.
그리고 폭포가 있습니다. 그냥 이게 인공폭포가 아니라 자연 찐 폭포. 그 새벽녘이나 그럴 때쯤에 안개가 짜하게 끼면은 그냥 무릉도원이 따로 없다는 거예요. 복숭아 나무 사이에. 그러니까 그게 너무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교통도 불편하니까 이제 밥 반찬을 조달하기 위한 야채밭도 꾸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정원이야 정말로 아름답고 그런 집이었기 때문에 여길 갔다 온 사람이 전부 감탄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아무리 그래도 칸수도 중요해요. 집의 칸수.
음, 음,
그런데 이 아까 얘기했듯이 양반들이 지을 수 있는 집의 칸수 정해져 있었고, 조선의 법전인 경국대전에서도 그 신분별로 지을 수 있는 집의 크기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음,
뭐 왕자 같은 경우에 뭐 그 육십 칸, 그 공주면 오십 칸 이렇게 했지만 잘 지켜지지는 않았고, 음.
음.
중요한 건 돈이었습니다.
어, 이 책에서 어, 제일 흥미로웠던 부분이요. 바로 다산 정약용 선생님에 대한 일화입니다. 이 정약용 선생님 하면 애민정신, 그리고 관리로서의 청렴함, 목민심서 이런 이미지를 많이들 떠올리실 것 같은데 이 책에 실린 편지의 내용이 다소 충격적이기도 합니다. 제가 직접 낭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천팔백십 년 다산 정약용이 두 아들 정학연과 정학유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조선은 문명이 뒤떨어져서 한양에서 몇십 리만 멀어져도 원시 사회다. 그러니, 어, 벼슬에 올라 권세를 날릴 때는 그리 좋지 않은 셋집을 구해서 초연하게 살아야 하지만 벼슬에서 쫓겨난 다음에는 어떻게든 한양 근처에 살면서 문화의, 아, 안목을 잊지 말아야 한다. 지금 내가 죄인이 되어서 아직은 너희를 시골에 숨어 살게 하고 있다만 앞으로의 계획인즉 한양에서 십리 안에 살게 하겠다. 자, 이런 편지를 두 아들에게 남겼다고 하는데요. 당시 정약용 선생이 이런 편지를 남긴 배경이 궁금합니다.
좀 가슴이 아픈 사연이 있는데요. 정약용 선생님은 이제 조선이 낳은 그 최고의 실학자 중 한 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훌륭한 거는 이제 더 말해봐야 입이 아플 정도인데, 안타깝게도 이분이 살아계실 적에는 출세하고 편안함과는 거리가 아주 먼
네.
음.
인생을 사셨죠.
음.
이분의 그 당파가 남인입니다. 그러니까 소수파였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당시 조선에서는 이단으로 여겨지던 천주교에 발을 살짝 담그고 두 발도 담그고 그러나왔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탄핵도 받았어요. 미운 돌도 콱콱콱콱 박혔어요. 왕이었던 정조가 정약용을 꽤 많이 예뻐했습니다만 이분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지켜줄 사람이 없으니까 무려 십팔 년 동안 귀양 가서 시골에서 썩습니다.
음.
그래서 보통 사람이 이렇게 하면 좌절을 하죠. 꿈도 많고 희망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시골에 박혀서 살아야 되니까.
음.
하지만 정약용은 여기에 지지 않고 그 시골에서 십팔 년 동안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서 무려 오백 권의 책을 써내면서 우리나라의 그 실학의 대가로 거듭나서 지금 이분을 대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 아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역사적인 업적을 남겼음에도 현실은 배고프죠.
음.
왜냐, 아빠가 직업이 없어요.
네.
음.
벌어온 돈이 없어요. 그러면 가정은 당연히 풍지박산이 나는 법입니다.
음.
다행히 이제 그 부인인 홍예완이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어떻게든 먹고 살긴 했지만 괴롭죠. 왜냐하면 이제 아버지가 죄인이 됐기 때문에 아들들은 이제 과거 시험을 보지 못하게 됐거든요. 옛날에 양반들은 과거 시험에 도전해서 합격하는 것이 정말 가장 중요한 일이었는데 그걸 못하게 된 그런 좌절이 아주 컸습니다. 정약용이 그래서 벼슬자리에 있었을 때 정약용은 특히 큰아들이 관리가 되길 바랬기 때문에 큰아들 마구마구마구 공부를 시켰는데 예, 본인이 죄인이 돼서 귀양 가게 되니까 애들이 공부를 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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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합니다. 안 하니까 편지를 보내요. 공부 좀 해라. 책 좀 읽어라.
음. 음.
그 아들들도 먹고 살기 힘드니까 아 이제 아빠 이제 우리 여기서 살지 않고 그냥 아빠가 있는 귀양지에 가서 살래요. 라고 그런 뜻을 밝혀오니까 정약용이 펄쩍 뛰면서 안 된다.
음.
절대로 시골에 내려오면 안 되고 거기 붙어 있어야 된다. 라고 하면서 보낸 편지가 바로 이겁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그 아들들이 이제 학문에 좀 더 집중하지 못한 이유가 혹시 그 당시에는 전제군주 사회니까 연좌제가 있지 않았을까요? 아버지가 죄인인데 내가 장원급제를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관직이 한정돼 있을 텐데 그런 생각도 하지 않았을까, 아들들이.
사실은 그보다 더 심각했는데 아예 폐족이라고 해서 과거 시험을 볼 자격 자체가 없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정약용이 아들들한테 편지를 보내요. 우리가 비록 폐족이지만 과거 시험 볼 수 없지만 학자는 될 수 있다.
네.
음.
그러니까 공부 좀 하자.
음.
공부해라 했는데 잘 안 하고요.
음.
네.
자, 큰아들은 아버지의 뒤통수를 세게 때리면서 아버지의 뜻을 저버립니다.
어,
의사가 됐어요.
의사요?
예. 그래서
어,
아,
정약용이 너무너무 화가 나서 편지를 보내서 네가 감히 의사가 되다니 너랑 나랑 인연 끝이다. 호적 팔아. 호적 팔아. 라고 했지만 결국 못 파고 큰아들의 뜻을 못 꺾었습니다만 둘째 아들이 의외로 학자가 됐어요.
음,
굽은 나무가 그 선산 지킨다고 그 둘째 아들은 되게 구박했거든요. 정약용이 너는 형보다 못해.
네.
형보다 못해 그랬는데 오히려 잘하던 아들은 그 의사가 되고, 왜냐하면 의사가 지금과 달리 조선시대 때는 중인들이 하던 천한 직업이었거든요.
의사가 되고, 음, 음, 음.
중인 전문직이었는데 그에 비해서 오히려 구박하던 둘째 아들이 괜찮은 학자가 됐죠.
작가님, 그, 정약용 선생님께서도 결국 인한양은 실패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양주 쪽에 사셨으니까.
우선 정약용 선생님의 고향은 지금의 경기도 남양주입니다.
음,
그
음,
네.
당시 그 면은 마현이라고 했는데요. 그 여기에 온 것도 좀 스토리가 좀 있습니다.
음,
워낙 정약용 선생님의 아버지가 이제 정재현이라는 분이셨는데 이분이 이 정치가 썩어 빠져서 싫다 해가지고 이 관직을 그만두고 그 내려와서 살게 된 데가 바로 여기 남양주 마현입니다.
음,
이때 바로 정약용이 태어난 거예요.
음,
이제 세상 꼴 보기 싫어서 이제 난 농사나 짓겠다라고 해서 갓 태어난 막내 아들의 이름을 귀농이라고 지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귀농 맞습니다.
어, 그러네요.
귀농을 해서 살고 이렇게 살다가 정재현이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지 이제 지방에 벼슬들을 받게 돼요.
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살게 되는데, 그래서 정약용은 그 아버지 근무지를 따라다니면서 스승님 없이 신나게 놀면서 컸습니다.
음, 오히려, 음,
예. 그러다가 이제 열 살 즈음에야 이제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데 천재니까 촥촥촥 진도가 나가는 거예요.
음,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서 서울에서 공부해야 됐기 때문에 지금의 서울 회현역 쪽에서 하숙을 했습니다.
음, 음, 어,
네, 정말로 가난하고 힘들었다고.
네.
그렇게 살다가 이제 좀 출세를 하려고 하다가 귀향을 가게 돼서 전라남도 강진에서 이제 오래 살게 되면서 그 동안 그 부인과 아들들은 계속 그 마현의 집에서 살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살면서 밤나무 농사 짓고 마늘 농사 짓고 어떻게 보면 정말 경세가가 될 수 있었는데 세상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산 게 좀 안타깝지만 어쨌거나 거기서 이렇게 살다가 마침내 십팔 년 뒤에 귀향이 풀리게 되면서 태어난 고향이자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던 마현으로 돌아가서 다시 가족들이 합쳐서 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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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남양주 가시면 그 정약용의 생가를 여유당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거기에 관광지로 돼 있어서 가서 구경해, 구경해 볼만 합니다.
맞아요.
네.
거기 묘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많이 학식을 가지고 책을 썼는데 제자들도 좀 있고 그랬나요?
사실 제자들이 없으면은 그만한 책들이 안 나옵니다.
응. 어,
지금도 지도 교수님 밑에 수많은 대학원생들이 고생을 하듯이
음, 음,
맞아요.
정약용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음,
다산초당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만 다산초당이 어떻게 보면 그게 일종의 학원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자들한테 공부를 가르치면서 본인 연구도 하고
어.
음.
그걸 정리해서 책으로 낼 수 있었던 겁니다.